입력 2019.05 12시 13분 OSEN 김보라 기자, 걸그룹 에이핑크가 완전체로 런닝맨에 출연한다. 컴백을 앞둔 에이핑크는 최근 진행된 SBS 예능 런닝맨의 녹화에 참여해 신곡 무대 응응을 최초 공개하며 열기를 더했다. 이날 멤버들은 보미에게 로우킥 버티기 재도전에 나섰다. 보미는 지난 출연 당시 로우킥으로 지석진, 신성, 록에게 굴욕을 주며 웃음을 선사한 바 있다. 지석진은 이날 오늘은 꼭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호언장담했지만 결국 또 한방에 무너져 웃음을 자아냈다. 이에 유재석은 지석진을 비웃으며 합기도 공인 3단인 초롱의 로우킥 버티기에 도전했다. 에이핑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유재석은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였지만 초롱의 강력한 로우킥 한방에 유재석은 자리에 바로 주저앉았고 부끄러운 듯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다. 이에 김종국은 유재석에게 얼굴이 보라색이 됐어라며 굴욕을 더해 현장을 폭소케 했다. 이날 런닝맨은 2019년 신년을 맞아 새로운 프로젝트로 꾸며졌다. 에이핑크 완전체 첫 출연부터 신 프로젝트까지 한층 더 풍성한 게스트로 돌아온 런닝맨은 6일 일요일 오후 5시에 방송된다. 퍼플리쉬오선.co.kr 사진 SBS 제공.